이재명 대통령이 일본 방문을 하고 있는 게 기분 좋은 수순을 밟아가고 있다고 보거든. 제일 먼저 재일동포한테 국가 차원에서 사과해주고 그동안에 어려웠던 거 위로하고 그리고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투표까지도 좀 해달라 이러는 거잖아. 같이 간다, 하나다라는 거를 어디 가서나 뭉뚱그리는 작업 다 하는 거지. 다 거두는 모습이 보였고 그렇지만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이번 대통령은 일본을 어떻게 해서든지 좀 일본의 제재를 가해서 오염수 같은 거니 뭐니 뭐 여러 가지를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그런 거 처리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지금부터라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새로운 미래의 대책 마련도 안 하고 우리나라한테 수산물 더 수입해라 뭐해라 이런 거 이제 나오면 아주 현명하게 대처를 해야지. 이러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하겠다. 이런 논리에 맞는 정당한 조건을 걸어서 하다 보면 긍정적으로 고쳐갈 수가 있는 걸 거야. 서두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거 해가면서 믿어줘야지. 그런 것도 그냥 넘어가진 않을 거야. 단식투쟁까지 하면서 반대했던 건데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 거를 무시하지는 않아요. 대통령 됐으니까 나 몰라 이러는 사람 아니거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일본 사람들이 한국을 대하는 태도가 아주 달라질 거거든. 크게 달라질 거거든. 그리고 한국을 부러워한다고 한국의 민주주의를. 그러다 보면 자기네들이 여태까지 말을 못하고 있던 것들을 한국한테 의지해가지고 정부에 반대하는 자기네 의견도 용감하게 내고 용감 정도가 아니라 개혁적으로 하려고 할 거야. 그게 일본이 살 길이야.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성공한다면 많은 나라들이 일본 아니라 미국 아니라 어느 나라도 모든 나라가 다 희망을 갖게 돼. 미래에 대한 희망, 정치에 대한 희망. 그래서 독재자들을 쫓아내는 그런 수순을 밟아가야지. 차곡차곡. 그래서 국민이 주권인 나라 그리고 세계 시민이 그런 지도자를 뽑아내는 그런 세계로 바뀌어지면 전쟁도 자꾸자꾸 줄게 되고 평화의 시대가 오는 거지. 한 번쯤은 그래야 되지 않을까? 어느 순간에 전 세계의 전쟁이 딱 끝나는 그 순간을 이재명 대통령 시기에 5년 안에 한번 맞으면 얼마나 기가 막힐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봐. 비교할 상대가 아니잖아. 일본도 그렇고 전 정권, 윤 정부도 그렇고 자꾸 사람들이 옛날하고는 또 다르다, 이번에는 어땠다 그러고 자꾸 비교하는 사진 올리고 하는데 비교의 대상도 안 되는데 오히려 비교할 걸 해야지. 그렇게 하고서 말아버려야 돼. 그리고 비정상과 어떻게 정상을 비교하냐고. 여태까지 모든 비정상적인 나라, 사람, 정치인 모든 사람들이 각성을 해야 되거든. 몰매를 맞아야 돼, 한 번쯤. 자기가 스스로 자각해서 자수하고 나와서 나 제대로 하겠다 하고 하지 않으면 국민들이, 시민들이, 세계 시민들이 얼마나 똑똑해졌는데 지네들 그 게으르고 맨날 싸우느라고 정신없어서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 줄도 모르고 그러는 김에 그런 정도의 이상한 사람들 그 쓰레기라고. 그리고 AI로 국민들 얼마나 똑똑한지 말도 못할 거야. AI가 있는 시대에 물으면 착착착 다 답이 나오고 궁금한 거 우리가 다 풀어헤치고 앞으로 나아갈 길 웬만한 거는 의사 만나기 전에 다 알아서 정리하고 스스로 깨우치고 두뇌가 줄이잖아. 안 그래도 똑똑하게 살고 싶었던 사람들의 또 하나의 두뇌가 장착이 됐는데 그런 사람들 이런 인류 속에서 지네들 저 정치하는 저런 꼬라지 좀 봐봐. 저래가지고 어떻게 살아남어? 아소라, 니네들 생명줄이 간당간당하다. 우리 국민들은 계속해서 발전해야 돼. 그래서 무섭게 똑똑해져서 그 똑똑함이 그냥 정상인 사회. 그게 평준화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해야지. 공부들은 안 하고 지네들끼리 싸우고 돈 벌 생각만 하고 서로 봐주고 덮고 어떻게 그러고도 살아남았지? 길 이쪽에서 저쪽으로 건널 줄 아나? 눈치도 못 볼 거야. 여기가 건널목인가 저기가 어쩔까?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그러고 떠들고 있으니, 그러고도 아직도 윤석열이 저러고 있는데도 윤석열을 지지하는 사람을 당대표로 뽑겠다니까 어떻게 할 거야? 그쪽은 끝난 당이야. 더 이상 바라볼 게 없는 당이야. 고쳐서 못 써. 버려야 돼.